오늘은 한번 수확하고 이제 젖순 따서 유인하는 날입니다. 여기는 토경이고 처음부터 동영상을 찍었어야 되는데 자신이 없어서 이제부터 찍어 보려고요. 도마도가 아주 크기도 아주 좋고 나무도 튼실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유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한 4일 있으면 또 수확을 하겠죠. 이제 두 번째 수확을 하겠습니다. 오늘 처음 수확을 해서 익은 게 별로 없네요. 다 이제 이렇게 예쁘게 옆으로 키를 맞춰서 유인을 해주면은 알갱이가 떨어지는 것도 부족하고 이게 나무가 자연스럽게 올라가면은 영양분 공급도 원활하게 잘 될 것 같아서 지금 2차 유인하고 있습니다.